지금 행복하고 싶으시죠? 행복의 열쇠는 나에게 있습니다. 좋은 사람, 좋은 책. 카르마 100일.
안녕하십니까?
스님, 태어난 생일로도 재물복과 소원 성취가 있는지요?
예. 아, 예. 태어난 생일로도요, 이렇게 간단히 보는 그 재물복하고 소원성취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여러분들 그렇게 즐겁고 있죠? 재밌게만 참고해 주세요.
네.
예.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이렇게 소원성취 진언을 세 번을 합니다. 합장하시고. 소원성취 진언. 옴 아모카 살바다라 사대야 시베옴. 옴 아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옴. 옴 아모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옴. 예, 재앙은 소멸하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소원 성취가 하루속히 이루어지시기를 이 인연공덕으로 불보살님, 신중님 전에 간절히 기원합니다. 예, 여러분 왜 그 생일을 기빠진 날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들어보셨어요? <laughs> 예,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라는 뜻이잖아요.
네. 네.
예, 아기가 탄생할 때 머리가 먼저 나오잖아요.
네.
이때 귀가 나올 때요, 그 귀에 걸려서 그 굵은 귀 때문에 산모가 고통이 극에 달하는 거예요.
아,
네. 왜 여러분 드라마에서 보면 힘을 더 주라고 하는 이유가요, 아기가 빠져나올 때 힘들어서 그런답니다.
네.
그 아기의 그 굵은 귀라고 하네요. 그 귀가 나올 때.
아,
그래서 그 귀 빠진 날이라고 한다고 그러네요.
네.
예. 그런데 있잖아요. 그 거꾸로 탄생할 때는 어떻겠어요? 예?
선생님, 저희 엄마가 아이를 낳는데 아기가 거꾸로 있었나 봐요.
예. 예? 예. 네.
그래서 아기가 딱 태어났는데 바로 죽었어요.
아,
근데 시커멓더라고요.
그랬어요.
네.
예. 예. 사주는 여러분 10개의 천간과 12개의 지지가 지렛대의 원리로 균형을 잡아서 60갑자로 10개의 천간과 또 12개의 지지가 복잡하게 뭉쳐진 혼합물입니다.
네.
네.
이거 가려내기 위한 지혜가 아주 탁월해야 합니다. 예. 예로요, 십간을 천간이라고 하는데 천간의 단위로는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이고요. 하늘의 단위 시간을 짜서 계산된 거예요. 요거는. 예. 십이지지는 땅을 지키는 동물의 시간의 단위를 12띠로 증명해서, 자, 쥐가 첫 번째예요. 예, 쥐, 소, 호랭이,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 순으로 보죠. 이게 이제 자축인묘진사오미 신유술해지요. 예, 이런, 예, 이것을 무슨 수로 있잖아요. 계산을 아주 그냥 똑 떨어지게 이렇게 죽는 날 이 시간 초까지 그 사람 기운까지 해서 사주팔자를 본단 말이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팔자는 단 참고할 뿐이다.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예, 그날 그날 태어나신 분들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1, 7, 13, 19, 25일에 태어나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경제와 돈복은 타고났고요. 늘 그 윗 어른들의 인연을 타고나셔서 이분들이 끌어줌으로 해서 어떤 행운의 기운을 잘 받고 운세도 매우 좋으신 분들이세요. 예. 예. 자, 그런데 가끔씩 짜증스러운 일들이 발생을 하세요. 예, 이제 고집도 있으세요, 이분들이. 예, 이 짜증은요, 붙잡고 놓치지 않겠다는 의미로 이 집착을 말합니다, 원래. 예, 이 집착이라는 것은 어떤 일이나 사물에 마음을 쏟고 이것을 버리지 못하고 여기에 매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짜증과 스트레스가 발동해서 신경질환 등의 병으로 고생하는 수가 더러는 있다 이거죠. 두 번째, 자, 2일, 8일, 14일, 20일, 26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남달리 아주 똑똑하고 매우 영특하신 분들이세요. 예, 아주 훌륭하고 이분들은 특별한 분들이 많으세요. 네, 이분들은 초년에는 그 인과 인연의 관계에서 풀리지 않는 고통이 있으시지만 중년 이후부터는 불행 끝 행복 시작이요. 본인들의 재주재능과 노력의 성실함으로 의식주가 살아나셔서 이분들은 소원성취 아주 그 대성할 수 있는 분들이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3일, 9일, 15일, 21일, 27일에 태어나신 사람들은 가족이 주는 의미가 아주 행복하시고 평화로운 분위기를 연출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런데 다소 부부 인연에 있으셔서는 예, 그 수행을 좀 동반하셔야 돼요. 그 말년부터는 아주 좋은 기운이 차고 들어오셔서 원하는 대로 소원 발원 성불의 인연으로 아주 이분들도 대성공하십니다. 그런데 고집이 좀 있어서 이 지혜롭게 좀 조절을 하셔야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4일, 10일, 16일, 22일, 28일에 태어나신 분들이십니다. 대체로 독특한 재주 재능, 기술직 공무원으로 성공 출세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부모 형제한테 이 상속 재산을 받으시더라도 이게 이제 모두 흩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자력의 힘으로 아주 용기 있게 자신을 소생시키는 아주 고도의 비법으로 어려운 처지에서 벗어나서 크게 성공, 빛을 보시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대성하신다 이거예요. 예, 예, 이분들은. 자, 다섯 번째입니다. 5일, 11일, 17일, 23일, 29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아주 이분들은 지식욕이 강하고 결단심이 강해서 학자나 실업가로 성공을 하십니다. 네. 이분들은요, 이 시대의 관음보살의 화현신이에요. 네. 아주 타고나신 게 있어요. 지나친 동정심으로. 네. 다른 사람의 사정을 알아주고 자기 일처럼 여겨서 안타까워하는 마음이 가슴 깊이 아주 사무치신 분들이셔. 네. 이게 있죠. 단점으로 발복되면은 실패수가 있거나 지나치게 인색해서 남의 미움을 사는 수도 때로는 있다 이거죠. 근데 이분들은요, 재물복은 타고났어요. 이 덕분에 34, 36살에 출세의 시작으로 앞길이 승승장구하시는 분들이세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6일, 12일, 18일, 24일, 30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내가 무언가를 성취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강력한 인내심으로 온갖 고난을 극복해서 아주 이 소망을, 소원을, 성취를 이루어내시는 분들이세요. 이분들은요, 사회적 활동량도 많고 명예욕도 있어서 아주 그 명예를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 대단하신 분들이세요. 평생 동안 그래서 여유로우신 생을 보내시는 분들이세요. 예, 그런데 이게 이제 시간 낭비, 돈 낭비하는 게 조금 있어요. 이거 역시 지혜롭게 잘하실 수 있는 근기로 봐서 흠은 아닙니다. 예. 38세 이후부터는 성공, 출세, 성불의 인연까지 모두 성취하게 되십니다. 대체로 이분들은 지혜가 있으셔서요, 공부하시면 아주 그 인류에 빛나는 석학이 되시는 분들이세요. 지도자도 되십니다. 아, 예. 예. 자, 여러분, 그 수행은요, 예, 이렇게 이제 고달픈 게 아니에요. 늘 기쁘고 즐겁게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편안히 이렇게 좀 깊게 생각하시고 넓게 멀리 보기를 연습하시면 모든 답이 그곳에 있습니다. 예. 자, 오늘의 명언입니다. 자기만의 철학을 창조하지 못한 사람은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틀에서 찌꺼기로 살 수밖에 없다. 내 삶과 팔자를 결정하는 것은 사주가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일 것이다. 부처님 마을 안내해 드립니다. 부처님 마을은 부처님의 참마음을 전파하는 불자 여러분들의 보현스님 TV입니다. 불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시 공덕으로 불국 정토를 이루어 가겠습니다. 월 10,000원 포교보시원 공덕주를 모셔드립니다. 불자 여러분들이 정성을 모아주시면 안정적으로 부처님의 참된 말씀을 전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2022년 입춘과 삼재 기도, 인등기도도 접수를 받습니다. 가입 문의는 아래 번호, 지금 아래 번호가 뜨고 있으시지요? 네, 예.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십시오. 정성껏 안내해 드립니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